엄.
나도 내려왔거든.
어, 석탄이고.
와, 바닥에서 뭐 부스럭부스럭 소리 나.
아, 그거 내가 한 거 같아.
야, 석탄 말고 포테이토 없냐?
아,
감자. 같은 날 밤. 어우, 깜짝아 씨.
아, 깜짝이야. 아이씨.
이 빨려나. <laughs>
생긴 거 봐라 그냥.
어, 선장이랑 뭐가 있는 것 같은데? 자꾸 쉬래 우리 보고. 아니구나.
선장 막아, 이 개새끼.
이 선장 이 새끼 뭘 하길래 갑판이 이렇게 더럽냐 맨날.
바닥에 설마 맨날.
그니까 뭐 오줌 싸 오줌 싸고 가는 거 아니야? 어, 얘가 청소하나 보다.
그래, 선장 새끼도 일해야지.
어, 얘 얘 잠깐만 안 떨어지는데?
어?
어? 혼자 하고 아, 아니 뭐 하는 거야 안에서.
너도.
와, 잠깐만, 여기 사람 뼈 같은 거 있는데?
어. 해적이잖아.
뭐 없는데?
해적이겠냐? 씨발. 미국 국기 달고 있는데?
미국 뭐 미국 국기 달고 감자 요리만 처먹는데 해적이겠냐?
원피스. 그럴 수도.
여기가 아닌가 봐 그러면.
아, 여기 옥장, 아,
아.
이
동훈 동훈이.
지하실에 뭐가 있는 것 같아 임마. 아무것도 없는데. 어?
아무것도 없는 거네 세아요.
나 끊어졌음 이거. 하다가. 아, 왜 끊어져 또. 아, 니가 씨.
이게, 이게 진짜 왜 공포 게임인 거지?
몰라, 아까 지하실에 있을 때는 좀 무서웠는데.
뭐 휠 이제 안 되는데?
오, 오, 이 새끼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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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 뭐야.
언제 왔어, 언제 왔어, 뭐야?
얘가 훨씬 무서운데?
응. I will take it from here to get some rest for next day.
내가 여기 왔으니까 또 쉬래. 네. 내일.
오!
어, 뭐야?
어!
오 뭐야 이거? 야 씨. 야, 저 저걸 본 건가 아까?
지금 만나러 갑니다.
어 왜 왜 이래? 소리 왜 이래? 이거 씨 존나 무서운데?
야, 저 위에 뭐가 있는데? 위에 뭐가 있 아, 고양이구나. 깜짝이야. 아씨.
병신. 어, 하나 뭐가 더 있는데? 아, 꼬리구나. <laughs>
흑 인어공주 아니야?
야, 존나 무서운데?
오오오오.
우와!
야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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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거, 이거, 이거. 아유, 너, 너, <laughs> 아, 난가?
오오오오오.
도망가.
아, 근데 선장 방금 빨려 들어가는데?
그니까 성장 빨려 들어갔는데? 도망쳐, 도망쳐, 도망쳐.
야 씨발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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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오씨.
우와!
왜?
<laughs> 아이씨.
왜?
<laughs> 김동훈 얼굴 돼 가지고 개깜놀했네.
<laughs> 뭐 해야 돼?
저거 이제 죽여야 되는 거 아니야?
있냐 얘는. 얘 밝은데?
고양이. 오.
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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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야야야야 뛰어.
야, 나 귀신이랑 뽀뽀했어.
<laughs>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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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근데 귀신이 나 모른 척해.
야야야.
무빙.
이거 뭐 어떡해?
몰라. 얘 나 아니 왜 왜 나 쫓아와 씨.
<laughs>
어, 야, 얘 꼈는데?
들어가 볼게.
꼈다고?
어, 꼈어.
병신인데?
나 지하실에서 아까 키를 봤었거든?
음. 없어. 아 없어.
얘 지금 꼈어.
얘 꼈어, 꼈어.
됐어? 그러면 이거 열고.
야 이거 가까이 가봐. 더 가까이 가봐. 동훈아.
내가 이거 열었어, 열었어, 키.
근데 얘가 껴 가지고 지금 우리
됐어, 됐어. 뭐야?
오 씨 뭐야 이거?
야야야야야야! 야 타, 타, 타. 어떻게 타 이거. 야 빨리 내려가.
어떻게 따냐?
야 도망가야 돼. 야 김동훈이 어그로 다 끌어주네.
야, 동훈이, 씨발. 개...
탔는데? 나?
어 얘 꼈는데?
야 나 나 혼자 탈출하는 거야 지금?
어? 어떻게 가?
뭐야 그거 여 그 타면 됨. 그 보트 타기 있어. 그 뭐야 끝이야?
어, 됐다.
아 됐네. 아 그렇네.
이거 끝이야? 병.
끝이야?
야 다 야 요리만 존나 하다 끝내.
<laughs>